와, 이게 내가 만든 게 맞아? 제가 떡볶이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김해 시장에서 먹었던 떡볶이 그렇게 좋아했거든요. 서울 쪽에서는 그맛 내는 곳이 없어가지고 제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Let's go! 음, 띵띵. 간장 한 스푼. 그리고 밑에 지방에서는 요걸 넣습니다. 한 무더기를 넣으시더라고요. 떡도 넣어줄게요. 어묵은 어묵탕에 있던 걸 쓰더라고요. 이렇게 빼가지고 썼었어요. 소스 한입 먹어볼게요. 아, 약간 뭐가 부족한 느낌인데? 그럴 때 사용하는 세계 일 위 브랜드 크노르 치킨 스톡 파우더. 요거 하나 넣어주면 감칠맛이 확 살더라고요. 우! 그래서 저어주고 넣고 나서 한 입 먹어보면, 와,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맛있어지지? 와. 오! 크노르와 함께 만든 김해 떡볶이. 먼저 떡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와, 진짜 너무 맛있다. 다음 어묵. 음. 아니, 케찹도 케찹인데 치킨 스톡이 들어가니까 요리의 완성도가 확 올라가네. 이거 계란찜이나 어묵탕 만들어도 맛있을 것 같아. 닭육수에 깊은 감칠맛이 나가지고 어디든지 잘 어울릴 것 같아. 와, 이게 내가 만든 게 맞아? 그리운 맛을 먹어볼 수 있어서 좋네요. 쿠팡에서도 구매 가능하니 크노르 한 스푼 추가해서 김해 떡볶이 한번 만들어보세요.